오늘 하나님께서 주실 말씀은 창세기 2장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멘. 오늘 목사님께서 증언해 주실 말씀은 어떻게 다스려? 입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하나님 말씀 어떻게 다스려? 예, 어떻게 다스려? 우리 2025년도 이 다스림에 대한 주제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축복의 말씀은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 이걸 좀 다스리라, 그런 축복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스림에 대한 그 대상은 물고기, 새, 동물, 식물들 그랬다는 거예요. 제가 그 어린 시절에 그 강아지를 좋아해서 강아지를 기르게 되면 반드시 하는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처음 그 강아지를 저희 집에 데리고 오면 그 이름을 지어주는 거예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도. 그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창세기 2장에 1장의 그 축복의 말씀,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생명체를 다스리라고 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 아담에게 두 번째로 이 축복을 완성하기 위해서 주신 방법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셨는데 이거를 아담 보고 이름 한번 줘봐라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저도 그 강아지를 집으로 입양하면 그 강아지에게 이름을 줍니다. 근데 강아지가 그 당시에 굉장히 이쁘게 생기고 생글생글 웃는 모습으로 이렇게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해피 그랬어요. 해피, 해피. 그 다음부터 이 해피를 데리고 여러 가지를 하게 됩니다. 훈련도 시키고 앉아라, 일어나라, 손 달라, 그리고 음식을 갖다 주면 그걸 먹을 때까지 기다려라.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그 강아지를 데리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잖아요. 예, 재미난 시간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분명한 사실은 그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라고 하셨는데 그 창세기 1장 28절에 있었던 그 말씀이 이 아담에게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이 흙으로 만들었던 이 물고기, 새, 동식물들에 대해서 이름을 줘봐라 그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방법이죠. 하나님이 원래는 다스리는 그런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그 권한을 우리에게 한 부분을, 전체는 아니지만 어떤 부분들을 이양을 해주셨어요. 그 대상이 바로 물고기, 새, 동식물들에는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명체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동식물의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서 자칫 잘못하면 인간은 우상으로 섬기는 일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범위를 넘어가서 사람을 마치 다스리려고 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벌일 수 있는 것이 우리들의 삶입니다. 원래는 이런 일들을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떠나가고 범죄한 이후로부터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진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이 다스림의 대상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끔 이렇게 이름을 지으라 그렇게 아담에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그 이름을 지어서 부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다스려지게 되는 것이죠. 저도 뭐 이런 성경의 얘기를 몰라도 그 조그만한 강아지 하나를 입양해서 기르는 그 과정에서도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바로 이름을 줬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중대한 이야기들이 담고 있습니다. 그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면은 그 생명체의 특성에 대해서 좀 더 잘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 제가 보자마자 이 강아지가 굉장히 그 행복해하고 모습, 그 다음에 웃음 짓는 모습, 뭐 개가 웃겠어요? 그러나 얼굴 표정이나 전체 모습에서 그게 자꾸 느껴져서 그냥 해피라고 그랬다고요. 해피, 해피.
그런데 이 열왕기상 4장에 보면 이 솔로몬, 그가라는 것은 솔로몬입니다. 이 산천 초목에 대해서 또 들짐승과 새와 물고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예? 이게 뭡니까? 우리 모든 생명체를 다스리라고 하는 그 다스림의 그 내용들을 잘 할 수 있었던 그 사람의 인물의 모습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관하여 말했다 이러니. 그러니까 잘 이야기할 수 있도록끔 이걸 연구를 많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을 부르고 그 특성에 대해서 잘 알게 돼서 잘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이름을 불렀다는 얘기는 그 생명체의 그 접촉의 시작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점차적으로 그 생명체와 이렇게 교감을 하게 되고 알게 되면은 그 특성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 솔로몬이라는 사람도 바로 그런 관계 속에서 그 지혜를 가지고 잘 알 수 있도록끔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가셨다라는 겁니다. 예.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중요한 그 원리를 하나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다스려라. 예, 축복의 메시지와 명령입니다. 그런데 그거 하는 것까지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느냐? 이름 줘봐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라고 했었던데 그냥 내버려 둔 게 아니고 아담에게 이름을 붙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그 다스림에 대한 그 하나님의 축복을 잘 누릴 수 있도록끔 하나님이 방법을 가르쳐 주셨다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뭘 맡기셨을 때 너 이거 한번 해봐라. 그러면 하나님이 그거에 대한 방법을 가르쳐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조금 있다가 아, 하나님이 이걸 위해서 이런 방법들을 준비해 놓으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 이게 참 너무나도 많아요. 이 저의 인생을 살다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니까 우리에게 뭘 어떻게 얘기하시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기도하고 말씀을 보면 영감의 세계 속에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걸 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기도하고 우리가 말씀을 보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와 대화를 하고 각자에게 필요한 것들을 잘 이렇게 축복으로 안겨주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신다. 근데 거기서 딱 끝나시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가 찾아서 할 수 있는 건 하시지만은 아주 근본적인 방법은 하나님이 잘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예. 여기까지 잘 이해를 하면은 우리의 이 연장 범위가 넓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 제가 이 성경에는 지금 생명체를 잘 다스린다는 그런 의미 속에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그 방법까지도 이름을 붙여주는 방법으로 해서 생명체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제 교감을 하고 서로 알 수 있게끔 하면서 잘 다스릴 수 있도록 그렇게 된다라는 것을 하나 솔로몬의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 보여주셨듯이, 저는 또 다른 이야기들을 더 연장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더 나누고 싶어요. 어떤 한 기술자가 저희 집에 냉장고 하나가 예를 들어서 고장이 났어요. 예. 그런데 그 사람이 전화로 해서 이제 와서 봐주기 전에 무엇을 무엇을 하면서 이걸 잘 봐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청소를 잘 하세요. 그렇게 딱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가기 전에 이 두 가지를 잘하면은 혹시 그 냉장고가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거에 대해서 냉장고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니까 저는 그 말을 듣고 몇 가지를 잘 점검해 보고 깨끗이 청소를 하고 다시 스위치를 켰어요. 그랬더니 다시 싹 다 돌아가는 거예요. 이야, 이게 뭐예요? 기술자니까 그 방법을 알고 나의 문제점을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해결해 주는 그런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얘기, 기계의 대부분은 먼지가 많이 쌓여서 잘 안 돌아갈 때가 많으니까 청소를 잘 해주시면 많은 부분이 해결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참 인생에 좋은 거를 제가 그분한테 깨닫게 되는 거죠. 이게 방법이 다 있더라고. 예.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생명체까지, 생명체는 뭐예요? 자기 멋대로 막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니까 생명체를 다스리라는 것은 이 생명체를 다스리는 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어렵고. 그런 범위까지, 왜? 그건 하나님이 만드신 또 다른 창조물이니까. 그 또 다른 창조물을 다스리는 것이 얼마나 힘들어요. 움직이지 않는 사물을 다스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움직이는 사물까지도 하나님이 이 연장 범위를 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왜? 모든 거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방법이. 예? 그 방법을 따라서 잘하면 잘 다스려진다. 쉽게 말하면 매뉴얼, 요즘에 현대말로 매뉴얼이 있다 이거예요. 예? 그 매뉴얼을 따라서 잘 하면은 잘 사용할 수 있고 잘 그 기계나 모든 것들을 다 잘 다스려 갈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이 방법이 클리어해요. 생명체는 뭐예요? 이름부터 먼저 주고서 그 다음에 연구하고 하다 보면 다 된다는 거죠. 또 사물 같은 경우는 그 사물의 특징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매뉴얼을 보고서 하면은 잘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인간은. 예? 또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사회 구조는 도대체 어떻게 다스려질 수 있겠는가? 인간은 인간을 다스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인간을 다스리려고 하는데 문제가 이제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 얘기를 앞으로도 계속 하려고 하는 거죠. 사물을까지는 하나님이 연장해서 계속 알게 해주는데 인간이 인간을 마치 다스리려고 하면은 무슨 문제가 벌어집니까? 요게 엄청난 큰 문제가 벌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번째 그 말씀의 그 원리는 이렇습니다. 다스리라고 하시고 나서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 하나님. 방법까지도 알려주셨다. 방법까지도 알려주셨다. 이 얘기는 세상에 다스리려고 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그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방법. 그 방법을 잘 묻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그 방법을 하나님이 일일이 다 가르쳐 주셔서 우리를 잘 다스리게 하신다는 겁니다. 단 인간은 인간을 다스릴 때는 많은 문제가 벌어지기 때문에 왜 그렇게 되는지를 다음에 한번 더 말씀을 상고해 보면서 전체적인 우리의 라이프를 하나님이 어떻게 잘 다스릴 수 있게 되는지를 알려주신 것 한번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인생에 정말 크고도 놀라운 풍성한 은혜를 여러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합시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 2025년도가 정말 풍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라고 하셨을 때는 그 방법까지 하나님 주셨는데 인생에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방법들을 잘 찾아서 행함으로 더 많은 풍성한 은혜들을 누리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인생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세상을 잘 다스려가는 하는 당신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하나님의 은혜와 넘치는 지혜와 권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